어릴 적 골목길을 향기롭게 물들였던 꽃나무, 아카시아라고 알고 있지만 아까시나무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아까시나무와 아카시아는 학명은 물론이고 영문명, 잎과 꽃 형태, 개화 시기, 특징 등이 모두 다른 식물입니다. 아까시나무는 북미가 원산지입니다. 흰색 꽃잎과 꿀을 생산하고 강한 향기를 가지고 있어요. 우리나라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. 반면 아카시아 나무는 호주와 아프리카 등 열대 및 아열대 지역에서 자생하는 나무입니다. 꽃은 일반적으로 노란색이며 둥글고 공 모양으로 묶여 피어나는 것이 특징입니다. 어릴 적 꿀을 따먹었던 그 나무는 아카시아가 아니라 아까시나무인 거죠. 꽃 향기와 잎의 섬세함, 그리고 가시의 유무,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이젠 여러분도 나무 구별 마스터입니다. 우리 마음속 추억의 이름은 여전히 아카시아일지도 모릅니다. 그 향기와 그 시절의 기억이 무엇보다 중요한 거죠. 자연 산책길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